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저도 처음 보는데요. 티지에스 신형 카고 모델인데요. 지금은 윙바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원쓰리 모델로 이십일 톤 차량입니다. 이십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된 엠에이엔의 티지에스 모델 한번 저와 함께 오늘 한번 만나보시죠. 차주분과 아주 진솔한 얘기를 한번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고유가 시대예요. 고유가 시대에 걸맞게 정말 연비가 잘 나오는지. 아, 요즘 트럭은 딴 거 필요 없어. 연비가 잘 나와야 돼. <laughs> 그래야 돼. 너무 지금 기름값이 비싸요. 핸들도 한번 주시면은 한번 싹 운전해 볼 텐데, 아, 핸들을 안 주실 것 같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아, 난 참 오늘 운전 안 하는 거니까 조수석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지게차 운전도 엄청 잘하시네요. 어.
먹고 살려면 다 해야 되는 거야.
어. 네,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차를 또 타게 됐습니다. 많이 보기 힘든 차죠. 신차다 보니까. 방금 상차를 끝냈어요. 자, 이 차량 모델 같은 경우는 티지에스 모델이에요. 신형 티지에스, 엠에이엔에서 새로 나온, 만트럭에서 새로 나온 티지에스 카고 윙바디 모델입니다. 많이 못 보셨죠? 아직은 많이 다니진 않아요. 작년에 트랙터 티지엑스 모델이 나오고 최근에 티지에스 모델 카고와 덤프트럭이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어떻게 보면 거의 일 호차, 뭐 거의 오 위권 안에 차량을 출고받지 않으셨을까 할 정도로 상당히 일찍 출고된 차량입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사장님?
맞습니다. 두 번째로 받은 걸 알고 있거든요.
두 번째로. 아, 네네네.
저보다 먼저 한번 받으신 분이 있고.
네, 오백십 마력에 십이 점 사 리터 엔진 사용하고 있고, 이 차량이 이, 이 토크가 이백육십오 토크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차량에 뭐 힘은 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충분히.
거의 뭐, 제가 실중량 이십일 톤까지 허가가 되어 있는 차인데 십오 톤까지 실어봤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근데 십오 톤을 싣고 중분이라고 또 이렇게 다녀보니까 언덕이 없어요.
네네. 아, 적이 없어요.
네.
<laughs> 그 정도군요. 이런 얘기들을 지금 저희가 어디로 가고 있죠, 사장님?
저희 이제 충남 보령.
보령, 지금 방금 음성에서 상차를 하고 보령으로 가면서 한번 천천히 자세하게 또 차량을 지금 구매하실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이, 이 정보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분명히 카고차 지금 스카니아, 볼보, 만트럭 고민하시면서 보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한테 좋은 건 좋다, 아닌 건 아니다, 뭐 이렇게 두석에 시트 빠져 있다 해요. 네, 지금 저는 안 움직이고 있죠. 네.
예, 예, 안 오시.
<laughs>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자고요. 또 좋은 건 좋다, 아닌 건 아니다, 정확한 또 팩트를 한번 또 전달드리는 그런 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네.
자, 우리 지충호 사장님께서는 업력, 어, 핸들을 잡으신 지, 우리 트럭 일을 하신 지 한 어느 정도 됐고, 지금 차량이 한 몇 번째 정도 차량이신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이천칠 년부터 시작을 해갖고, 예, 이제 한 십오 년 됐어요.
이천칠 년이요? 네네. 아, 십오 년 정도.
예, 요 차는 총 네 번째.
지금 네 번째 차량.
예.
아, 첫 번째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시겠죠? 첫 차니까.
그 메가트럭이라고, 메가트럭 전에 모델인데요.
아, 메가트럭 전 모델.
예, 예, 백구, 예, 백구십육 마력짜리.
아, 아, 네네.
예, 그거 타다가 노부스 타고, 그다음에 프리마 타고, 예, 그리고 요번에 이제 요 만차로.
그 다음 노부스. 아, 노부스 프리마 엠에이엔 만트럭으로 오셨군요.
예.
아, 그럼 처음 수입 트럭을 타신 거네요.
예, 그렇죠.
지금은 그전 모델도 다들 한 이 정도 톤수였나요? 아니면 좀 더 작은 차였나요?
아, 그전에는 이제 사 점 오 톤.
사 점 오 톤?
예.
아,
사 점 오 톤 해갖고, 노부스하고 프리마는 후축을 달아가지고 이제, 이제 적정한 길이 팔 점 오 미터.
네네. 아, 네네. 팔 점 오 미터까지.
이렇게 해서, 예, 운행했었죠.
그렇군요. 지금 그러면 이번 차량이 가장 큰 차고, 가장 마력도 높고, 또 가장 또 길고, 그런 가장 또 비싼 차네요.
네. 예, 그렇죠.
<laughs> 아, 네네네. 만트럭을 사시기 전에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아, 만, 스카니아, 뭐 볼보 이 수입 트럭 중에서는 고민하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최근에는 뭐 이베코, 에스웨이 카고도 나왔죠. 그래서 많은 트럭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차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
그죠? 그리고 다 신차들이 다 풀 체인지가 되었고, 약간 스카니아는 조금 시간이 됐지만 또 최근에 신형 카고 모델도 저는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고 어떤 차량과 고민을 하셨습니까?
저도 유튜브를 많이 봤거든요.
아, 네네네.
네, 차에, 네, 많이 보죠.
아, 그럼 카링, 카링티비도 좀 보시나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저 구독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를 알아봐 주셔서 너무 반가웠어요.
네, 그래. 솔직히, 볼보고 벤츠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네. 아, 맞다. 제가 벤츠를 얘기 안 했네요. 벤츠도 있었죠.
예, 예, 생각을 안 해봤어요.
참. 또 요즘에 미러 캠 달려있는 벤츠 카고, 어, 볼보랑 벤츠를 생각을 안 하셨다.
예, 예.
아, 왜 그랬을까요?
이 one three로 갈 경우에는 에잇 바이 포는 나와서 가변축을 달아버려야 되니까요.
네네. 또, 아, 저게 달려서 안 나와요? 마지막 축이?
예, 안 달려나옵니다. one three는.
아, one three는 안 달려서 나오는군요.
예.
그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일 마지막 축이, 그러니까 네 번째 축이 trailing axle이라 그래갖고 이제 조향이 되는 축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반대로 혹시 조향이 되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층 버스 같은 데 보면은 제일 끝에 축이 반대로 조향이 되면서 회전 반경을 줄여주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 축이 달려서 나오는 차량이 순정으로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고민을 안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스카니아하고
네네.
이제 요거 만 두 종이 순정으로 달려나오거든요.
네. 두, 아, 두 종류가 이렇게 순정으로 달려 나오는군요.
네. 처음에 스카니아도 견적을 받아보고 만도 견적을 받아보고 했는데 차값은 똑같은 차였는데 만이 좀 비쌉니다.
아, 많이 더 비쌉니까?
예, 예.
스카니아보다? 스카니아가 비싸기로 좀 유명하잖아요, 트럭이.
예. 근데 아, 그 차이가 있어요.
아, 네네네.
스카니아는 이제 지금은 오백 마력도 나오는데 처음에 이제 사백오십 마력이 나와버리니까 예, 예, 예.
네네. 그럼 알 사오공 모델, 그리고 알 오백 모델, 그거랑 이제 고민을 하셨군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오백십 마력으로 나오니까 마력수 차이가 있으니까 이제 가격이 좀 나더라고요.
오백십 마력. 마력이 좀 더 높네요.
예, 육십 마력 정도 차이 나죠.
아, 지금 모델은 약간 지금 보면 흙받이 쪽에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온 약간 캡이에요.
예, 예,
그전 티지에스 카고 모델도 좀 그런 차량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 이십오 톤 같은 경우는 full cab, 큰 사이즈의 캡이 티지엑스 트랙터와 같은 캡이 들어가는데 지금은 캡이 살짝 작더라고요. 어.
에잇 바이 포는 이 모델이 하나 유일하게 이걸로 나오고요.
트랙터 같은 경우는 지엑스 캡이 있고 지엔 캡이 있는데 카고에서는 아마 지엔 캡이 가장 큰 캡으로 알고 있습니다. 에잇 바이 포, 그래서 원 쓰리라고 해서 일 축에 조향축이 있고 이 축, 삼 축이 구동축이죠.
예.
그리고 사 축이 구동축 뒤에 있는 steering axle을 이제 trailing axle이라고 그러고, 구동축 앞에 있는 이제 self steering이 되는 axle을 우리가 이제 leading axle, 그래서 구동축 뒤에 있는 axle을 trailing axle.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 축에 있는 axle이 trailing axle이 일 축의 조향축과 반대로 회전이 되면서 회전 반경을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죠.
아무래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연스럽게 달려나오지 않고 나와서 다른 거 있잖아요. 이게 같이 이제 반대 방향 안 틀어주다 보니까 회전 반경이 엄청 커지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럼 적재함 길이는 지금 어느 정도?
십 점 이 미터.
십 점 이 미터.
예.
그럼 앞에 캡 한 이 미터 생각하고 한 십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십이 미터 조금 넘겠죠.
한 십이 미터 좀 넘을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거의 뭐 그랜버드 버스 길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사 축의 trailing axle 때문에 사장님은 벤츠와 볼보는 아예 배제를 하셨군요.
예.
나와서 작업하는 것도 좀 싫고.
마찬가지로 국내차 엑시언트나 프리마도 아예 그래서 배제.
예, 예. 네네. 보통 그러면 그런 차들은 나와서 축을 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차값은 되려 조금 더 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많이 싸죠.
보통 이렇게 나와서 축을 다는데 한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드나요?
천오백만 원 정도, 예, 이렇게 들고 있어요.
천오백만 원 정도.
그렇지만 이 티지에스 이번 신형 모델 같은 경우는 오백십 마력, 티지에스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축을 달 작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사장님은 스카니아와 만트럭을 고민하셨고, 그럼 최종적으로 스카니아와 만트럭 고민하시다가 엠에이엔으로 오신 이유는 뭔가요?
끌리는 거 있잖아요, 보니까.
끌리는 거. 아, 남자는 많이야.
예.
아, 뭐 이런 거 아니고.
예. 그리고, 예.
<laughs> 죄송합니다.
그 옆에 데칼에 그 사자 모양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라이언.
예.
그게, 그게 지난번 모델까지 나왔는데 이번에는 신형에는 그 데칼이 안 들어갔어요.
그게 참, 예. 아예, 아예 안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럽에도 안 들어가 있어요, 데칼이.
예.
그래서 조금 저는 그래서 아, 데칼을 좀, 라이언 데칼을 좀 넣어주지. 그럼 아쉽긴 하더라고요.
예, 조금.
그걸 딱 보고서 야, 이게 또 트랙터와 다른 또 포스가 있구나, 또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저 사장님이 아까 멋있잖아요. 딱 그러길래 정말 멋있네요. <laughs> 느낌이 딱, 어. 그래서 이제 스카니아보다는 이제 엠에이엔 트럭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네, 예.
고민은 많이 하셨겠지만 결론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나서는 지금은 후회는 없으신지?
없습니다.
아, 없으세요? 한 어느 정도 주행하셨습니까? 한 몇 킬로 정도 주행하고 출고된 지가 얼마나 됐나요?
지금 이제 한 만 육천 정도 되는데, 예.
만 육천이요? 아우, 새 차네요.
예. 제가 일월 오일 날 제가 평택 출고장에 가서 교육을 받고, 이제 가지고 나와서 특장업체에다가, 특장 때문에 밖에 특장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네, 한 사십오 일 걸렸어요.
네네. 아, 윙바디 특장하더라고요. 아, 네. 아, 특장에 오래 걸리셨군요.
네. 특장 업체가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많이 생겼거든요.
네네네. 특장 업체 많죠.
전에는, 예, 전에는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십칠 년, 아니 십오 년 정도 됐죠.
특히 윙바디는 많을 것 같은데. 네.
십오 년 정도 됐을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네. 어.
근데 지금은 전국에 뭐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선택의 폭도 넓거든요.
네, 예. 네네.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선택의 폭이 넓은데 사십오 일 일 안 하시고 기다리신 이유가?
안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 사장님들이 보면은 자기 거주하는 데 위치에 가까운 특장.
아, 그렇죠. 네네.
예, 왜냐면 그래야 중간 가서 보고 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중간중간 또 가서 보고. 예, 예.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이제 음성이다 보니까 직장에서 가기 진짜 바로 옆에 있거든요.
네네. 아, 아, 특장 업체가요?
집에서 한 십오 분 거리. 예, 그런 것도 있고, 항상 특장이, 예, 제가 이렇게, 예, 많이 이렇게 고속도로 많이 타다 보면은 윙이 잘 만든다는 그런 생각이 딱 보면 들어요.
한성 특장. 아, 사장님, 저 한성 특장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그렇군요.
예.
특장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나요?
특장 비용은 기본가에, 기본가는 천사백만 원이었거든요.
예, 예.
아, 이천, 이천사백만 원?
네네. 이천사백.
예.
네네.
근데 제가 이것저것 좀 옵션 좀 집어넣어서 사백오십만 또 따로 걔가 개인적으로
예, 예. 아, 특장의 옵션. 윙바디 옵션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옵션을 넣으셨을까요?
뒤에 저렇게 보면 뒤에 게이트 고리가 있잖아요.
네네.
문 고리가.
예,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게 녹이 많이 나요.
그렇죠. 저걸 알루미늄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부식이 많이 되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스텐으로 바꿔놨고요.
아, 네? 그렇죠.
밑에 게이트 경첩 같은 경우도 스텐으로 바꿔놓고, 안에 작전에 보면요, 보통 윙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만들면은 밑에 갈빗대라고 그러죠.
어. 네네. 네네. 예.
이렇게 갈빗대.
네네네.
예, 철판을 얹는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진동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울어요.
아, 울죠. 맞아요.
안에가, 예, 울어요.
봤어요. 예, 그래서 그 밑에 축이 있는 곳은 괜찮은데 없는 곳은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죠.
많이 울어요. 예, 예, 많이 들어가요.
아, 예.
근데 그거를 없애려고 중간에 이제 합판을 깔고 위에 한 번 더 덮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러셨군.
예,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엠보싱 현상이 안 생기거든요.
음. 아, 엠보싱 영상. 아, 사장님 좀 헤비한 짐을 좀 많이 실는 편이신가요?
예.
그렇진 않지만 어쩔지 모르니까. 아, 지금은 좀 방금 상차한 데는 좀 약간 라이트 짐인 것 같기도 하던데, 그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사장님 사십오 일 걸려서 특장하시는 동안 그럼 일을 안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기존 차를 아직 팔지, 팔지 않고?
기존 차를 이제, 예, 나올 때까지 이제 그 이제 그, 예, 딜러분한테, 예, 언제까지 내 널 넘겨주겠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차가 나오면서 차를 넘겨준 거죠.
아, 다 계산하셨군요. 특장까지. 음, 그렇, 그렇군요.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사십오 일 만에 차량을 받으셔서 이제 한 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하셨네요. 자, 기존의 차량들과 물론 뭐 국산차보다 수입차가 좋다라는 얘기들은 말씀들은 많이 하시지만 정말 좋은지, 그리고 연비도 좋은지, 그리고 정말 수입차, 어, 내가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탄지 한 달 반, 실질적으로 주행한 거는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네네. 네네.
연비는 이제 기존 차하고 대비해서 큰 차는 이제 처음인데, 제가 그 전에 이제 큰 차를 타봤으면은 뭐 이 차하고 이 차하고 연비를 얘기를 하겠는데, 기존 차밖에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요.
네, 예, 예. 아, 기존에 오 톤 차량이니까?
네, 오 톤 차하고.
네네네.
실질적으로 오 톤 차가 차체가 일단 워낙 가볍고, 얘는 이제 무거운 반면에
그렇죠. 네네.
연비가 비슷해요.
아, 비슷합니까?
예. 오히려 그렇게 따지면 이, 이게 연비가 더 좋다고 보는 거죠.
아, 아, 이 차량이요?
예.
그렇죠. 거의 지금 한 네 배, 톤수로 따지면 한 네 배 정도 간 거잖아요. 지금 이십일 톤 차량이니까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연비가 비슷하다라고 하면 이 큰 차지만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네요.
예.
또한 요번에 최근에 만트럭에서는 이피션트 크루즈 쓰리라고 해서 지피에스 지형을, 지피에스로 지형을 받아서 삼 킬로미터 전 지형까지 어, 내 차량의 데이터와 접목을 해서 나 차량의 가장 합리적인 연비 효율을 만들어주는 그런 또 이피션트 크루즈 쓰리라는 기능이 이 차에도 탑재가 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아, 탑재되어 있군요. 티지엑스 트랙터에도 전 모델에 탑재가 되어 있고, 요번 또 티지엑스 카고 모델도 달려있는 것 같은데, 그 옵션을 실질적으로 사용을 해보셨나요? 지금도 혹시 들어가 있나요? 그 옵션을 지금 키고 가시고 계신가요?
아, 지금은 이제 앞에 차 때문에 이제 못 키고요. 이게 차 거리를 좀 봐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아직은 이제 이제 좀 가다가 차 거리 좀 이제 벌려놓고 그때 한번, 예.
네, 예. 아, 또 사용을 하시나요? 지금 이 차량에는 그래서 에이씨씨도 들어가 있고, 앞차와 함께 주행거리를 스스로 조절해 주면서 가다 서다도 반복해주고, 정차 시에도 출발까지도 가능하던가요?
예. 예, 맞습니다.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안 되나요?
예. 이제 거의 이제 어댑티브 크루즈가 가다가 앞차 쓰지 않습니까?
어, 근데, 네. 네. 네, 네.
쓰면은 이제 저희가 어떤 차들은 승용차는 같이 쓴다고 그러거든요. stop and go가 되는데 이건 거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stop and go까지는 안 돼요?
예, 이제 거리가 가까워지면 여기서 얘기를 해줍니다.
어. 네네네.
거리가 가까우니까 이제 브레이크 밟으라고 얘기해요.
브레이크 밟으라고. 예, 예.
왜냐면 이게 사람이 운전 심리가 가까워지면 브레이크 밟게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걸 다 테스트를 못, 그렇죠.
이거 못 낚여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못 하는 거죠.
예, 해보고 싶은데요. 어, 괜히 했다가 <laughs> 그런 게 있어서.
그렇죠. 맞아요. 저도 아직까지 승용차에 그 기능이 있지만 해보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장님 말씀하신 거는 이제 긴급제동장치 이비에이라고 해서 그 장치고, 또 하나는 엘디더블유, 엘지에스라고 해서 차량 경보음은, 차선 이탈 경보음은 있죠.
네, 있습니다.
경보를 해주죠. 그리고 엘알에이라고 해서 트랙터에 들어가 있는 핸들 보타 기능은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건 안 들어갔습니다.
핸들 자동 보타 기능은 안 들어가 있는데, 또 그 외에 차량의 장점, 단점, 국산차 대비 나 이 차 잘 사는 것 같다, 아니면 수입차지만 이런 거 좀 부족하다, 이런 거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장점은 국산차 대비 실톤수입니다.
네. 네.
톤수.
실톤수요.
예.
공차 중량을 말씀하시나요? 아니면 실톤수랑?
공차 중량 포함 실적재 중량.
네네. 실적재 중량.
예.
아, 네네.
이제 벤츠나 볼보 같은 경우는요, 나와서 가벽줄 탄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러면 이제 등록을 할 때 실적재량이 십육 톤까지밖에 안 돼요.
예. 예. 아,
똑같이 원쓰리가 돼도, 예.
원쓰리가 돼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등록증상 그냥 이십일 톤이 딱 적혀서 나오나요?
예, 맞습니다.
아, 등록증상 이십일 톤.
최대 적재량 이십일 톤을 갖고 나옵니다.
최대 적정량 이십일 톤. 아, 그러면 공차 중량 대비 빼고 이십일 톤의 짐을 실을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이제 거의 이십일 톤을 실었을 때는 거의 총 중량 한 사십 톤에 육박을 하겠네요.
총중량이 그렇게 해도 삼십육 톤 조금 넘어갑니다.
삼십육 톤. 운전하기엔 그만큼 더 편하신가요? 수입 트럭 어때요? 정말 수입 트럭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네, 많이 편합니다.
뭐 이렇게 뭐 지금도 거리에는, 지금 도로에도 뭐, 뭐 프리마나 엑시언트 많이 있는데 전문들이 뭐 다음에는 꼭 수입차 갈 거야 이런 얘기 꼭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차이 있는 거는 이제 화물차는 이제 운전석이 편해야 되잖아요.
아, 운전석 편해야죠. 왜냐면 장시간 앉아 계시니까.
예.
네네.
국산차는 확연히 틀립니다.
아, 시트 부분.
시트 부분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수입차를 탔을 때 운전석이 그만큼 편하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마력, 엔진 마력이나 엔진 힘이 또 괜찮던가요? 또한 리타더 뭐 이런 보조제동장치 이런 부분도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아무래도 이제 리타더가 들어가 있고, 리타더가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게 원쓰리 중에 상용차 부분 중에는 벤츠하고 볼보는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벤츠 볼보 없죠?
예.
네, 리타더 빠져 있습니다.
뭐 스카니아하고 이제 만만 있는데, 예.
스카니아하고 엠에이엔, 만트럭만 지금 리타더가 들어가 있고요.
큰 장점이 이제 만측에서도 얘기를 하는 게 리타더 쓰면 브레이크 라이닝 이제 교환 주기가 길어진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엠에이엔에서는 변속기를 팀매틱이라고 하죠.
예.
어, 스카니아는 옵티크루즈. 그래서 이 두 차량에는 리타더가 지금 들어가 있고, 최근 추세에서는 보면은 뭐 벤츠에서도 리타더가 좀 빠지고 있고, 어, 볼보에서는 그전부터 이제 비블럭이 들어가 있었는데, 리타더의 반응은 확실히 오던가요?
예. 야, 뭐죠?
아, 특히 또 무게짐 실었을 때
확연히 틀립니다. 예, 이거 retarder가 또 육 단까지 돼 있으니까.
육 단 육 단 들어가 있죠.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공차일 때는 뭐 일 단만 놔도 자연스럽게 쓰고, 좀 이제 속도가 붙었을 때는 한 이 단까지 놓으면 이제 잘 쓰는데, 이제 무게짐을 실면 한 사 단만 놔도 쫙 이제 쓰는 느낌이 딱 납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음, 그렇군요. 지금은 저기 그 retarder 버튼에 같이 변속기가 또 같이 들어가 있죠?
예, 맞습니다.
아, 변속기랑 retarder가 지금 거기 같이 위치해 있죠?
예.
어, 조작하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옛날에 좀 이렇게 만트럭에 팁매틱 이렇게 돌리는 거 아시죠?
예.
좀 불편했었는데. 유로식스 D 엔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 이십육 엔진입니다. 보통 요 우회급 모델 티지엑스에서 오팔공이나 육사공 모델은 디 삼십팔 엔진이고요. 이 차량은 디 이십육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티지에스 오백십 마력 카고 모델 에이 오십사 이십일 톤 차량입니다.